자, side lying 자세에서 요방형근을 합니다. 뒤쪽은 기립근이고요. 요방형근은 옆쪽으로 있습니다. 흉요근막으로 보면 이제 가운데 내측부에 있다고 봐야 되겠죠. 예, 여기는 이제 흉요근막으로 두껍게 덮여 있고요. 광배근이 또 지나갑니다. 사실은 이제 이쪽에 있는 척추 기립근도 마사지가 잘 안 돼요. palpate이 안 됩니다. 이게 척추를 갖다가 움직여 줘야지만 척추를 잡고 있는 근육이 움직입니다. 이렇게. 하물며 이 요방형근은 이 안쪽에 있기 때문에 이 뒤에서 압을 주기보다는 옆구리에서 옆에서 압을 압박을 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. 자, 이럴 때는 이제 side lying 포지션이 좋고요. 그런데 이제 여기에 12번 늑골이 여기하고 장골하고 가까워졌습니다. 그래서 잘못하게 되면 이 압력으로 12번 늑골에 손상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. 앞쪽으로는 복사근이 있어서 말랑말랑합니다. 이게 복근이 있는데 앞쪽은 복사근이고 약간 뒤쪽으로는 약간 단단하게 느껴지는 근육이 있는데 이것이 요방형근입니다. 골반은 위에 다리를 갖다가 뒤로 빼가지고 골반의 그 유연성을 좀 주시면 좋아요. 상체는 앞으로 약간 기울고 골반은 뒤로 빠진 상태가 됩니다. 시술자는 피술자의 뒤에 앉아서 뒤에 앉고 이 전완을 12번과 장골 사이에 끼워 넣는데 지금 앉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. 12번하고 이 장골 사이에 끼워 넣는데 압은 후면으로 줘야 됩니다. 앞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장골서부터 슬라이딩 하고요. 12번 늑골에서 스톱. 그 다음에 외측에서 내측 방향으로 슬라이딩. 자, 장골에서 늑골, 그 다음에 외측에서 내측 방향. 예. 상체를 실어가지고 어깨 힘으로 누르고 있어도 됩니다. 네.